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유성엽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유성엽 의원입니다. 어, 위원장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어, 우리 상임위 소관 관련해서 우리 이명박 정부에서 역대 아주 잘못한 일 중에 하나가 원전의 진흥 확대만을 지나치게 그 추진했던 점이 대단히 잘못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박근혜 대통령의 그 공약을 보면은 어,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노후원전 안전정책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공약이 되어 있었죠.
네.
그렇다면은 연장운전 허가를 엄격하게 제한하겠다라고 이렇게 공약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원칙적으로 수명을 다한 원전은 폐쇄를 기본 방침으로 하겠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됩니까? 원칙적으로 폐쇄하겠다, 수명이 다한 원전은.
아, 제가 그 문제에 대통령과 뭐 직접 그 의사를 교환한 적은 없는데 제 생각에는 그런 의미가 아니신 거라고.
그건 그 답변이 그 잘못되신 답변입니다.
네.
아직 대통령과 교감한 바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지요, 그것은.
글쎄요, 그, 보기에 따라서는 그렇습니다만 사실 공약 부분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국민의 입장에서 안전을 책임지는 부분하고는 조금 다른, 아, 충돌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조, 좋아요.
네.
그런데 그건 좀 철저하게 그 공약의 어떤 취지라든지 그 내용을 잘 숙지를 하셔가지고, 어, 철저하게 대통령과 같이 교감이 되는 그런 행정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네. 네.
그런데 그렇게 공약을 했던 박근혜 정부에서 정부 조직 개편 과정을 보면 제가 좀 아연실색을 했어요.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원래 음. 어떻게 연락을 했던지 알지요?
네.
어, 원래 대통령 직속의 독립행정기관을 지금 현재 우리 미, 미래창조과학부의 소속 부처로 바꿨는데 이거 좀 문제라고 생각 안 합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아, 사실 뭐 독립성이라는 것이 이제 여러 가지 의미의 독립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인사의 독립성이라든지 기구의 독립성. 근데 근본적으로는 이제 규제를 하는데 규제가
아니, 그 박근혜 정부에서 말이죠. 그 안전을 무엇보다도 최우선하겠다라고 하면서 행정안전부의 명칭조차도 안전행정부로 바꿨는데 네.
네.
오히려 원자력 안전에 대해서는 후퇴시키는 방향으로 정부조직 개편이 검토가 되다가 그나마 이제 또 살리면서 이렇게 이제 절충적으로 되었는데 그 점 대단히 우려스러운 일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laughs> 글쎄요. 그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답을 제가 드리기에
아니, 그렇다면은 원래 안전의 원장, 어, 안전위원회 위원장 직급이 장관급이었죠.
네.
현재는 무슨 급입니까? 그러면 차관급으로 이렇게 격하된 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차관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요. 다만 아, 위기 시에
어, 형식의 내용을 보충한다고, 형식의 내용을 보완한다고 대단히 우려스러울 만한 일입니다. 말로는 원자력 안전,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겠다 하면서 실제 내용이 돌아가는 거 보면 그러지 못하고 있다.
네.
더 좀 특단의 어떤 각오와 대책이 필요하겠다라는 점을 지적해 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우리 원자력 안전위원회 구성이 아홉 명으로 되어 있죠.
네.
어, 대통령이 다섯 명을 그 위촉하고 네 명은 지금 국회에 아마, 아, 세 명, 네 명은 국회 동의를 얻어서 이렇게 위촉하도록 되어 네. 있죠. 이걸 이런 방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위원 수를 좀 더 증원을 하고 한 열두 명 이상 정도로. 그래서 상임위원도 좀 더 늘리고 한 네 명 정도로 상임위원을 좀 더 늘리고, 어, 위원을 위촉할 때 국무총리가 세 명 정도 추천하기 하고 국회에서 세 명, 시민단체에서도 세 명, 위원장께서도 세 명을 추천해가지고 특히 음. 시민단체를 제가 좀 중시하는 겁니다. 시민단체가 추천한 위원을 위촉할 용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법을 개정해서라도.
제가 할 수 있다면은 사실 상임위원 수를 늘리는 것은 굉장히 좀 필요하다고 지금 보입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안전위원회의 기능이 어, 사회적인 그 안전 기준까지를 만족해야 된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아마 상당히 다양한 의견들이 수렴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 당시 제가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출범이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출범했지 않습니까? 어, 대통령 소속 그 독립행정기관으로. 네. 저는 이걸 좀 더 강화해야겠다 해가지고 법안 개정안을 제가 준비하는 와중에, 와중에 이 원자력 안전위원회 정부조직 개편한 내용을 보고 야, 이건 거꾸로 가도 너무 거꾸로 가는구나 이걸 느끼고 지금 현재 개정안을 제가 좀 다듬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꼭 직급을 높이는 것만이 물론 능사는 아니겠지만은 어떻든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제가 개정안을 좀 만들어가지고 그 위원회 측과도 협의를 좀 했습니다만은 또 좀 적극성을 띠셔야 돼요.
네.
이거 대강, 대강 이렇게 유야무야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저,
이 부분.
네, 그렇게는 안 하겠습니다. 저, 나중에 한번 그, 저희도 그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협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국민적인 우려가 대단히 크기 때문에 어, 국민 정서를 충분히 감안해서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강화하고 독립성도 강화하고 전문성도 보강을 하고 또 시민단체 부분을 지난번에 출범해가지고 운영되는 뭐 시민단체를 뭐 조사에 참여시켰네 뭐던네 보면은데 거의 형식적입니다, 사실은. 그 운영 이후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실질적인 시민 참여가 보장되는 것도 꼭 필요하다.
네.
그래야 국민이 신뢰를 보내죠.
네, 명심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